화이트데이를 챙기는 중년층이 늘어났습니다. 현대백화점 충청점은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오 년간 구매 실태를 분석한 결과 각종 행사 때 선물을 구매하는 사십 대, 오십 대 층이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삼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까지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데이라고 해서 이제 꼭 이런 사탕이나 디저트류 선물에 선물을 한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이제 뭐 그동안 선물하시고 싶었던 구두라든지 핸드백 또는 여성 의류 같은 다양한 상품들을 이런 화이트데이에 선물하시고 계신 것으로 저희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밸런타인데이에는 중년층의 여성 의류나 구두, 핸드백 구매가 이천십사 년에 비해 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십, 삼십 대가 주고객인 편의점에서도 사탕을 찾는 중장년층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요즘 사오십 대 중년층도 많이 와요. 그냥 네, 사탕도 막 되게 많이 사가시고 초콜릿도 좀 많이 사가세요.
중년층이 데이마케팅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사랑을 표현하며 선물을 주고받는 날로 인식하고 있다는 게 업계의 분석입니다. 달라진 화이트데이 풍경에 충북도 내 유통업계는 다채로운 이벤트를 펼치고 있습니다. 롯데마트 서청주점은 남성들이 구매하기 쉬운 각종 포장 제품을 선보였습니다. 사탕뿐만 아니라 젤리나 초콜릿 등을 포함시켜 선물의 카테고리도 넓혔습니다. 현대백화점 충청점은 중년층을 위한 견과류 세트, 과일 세트 등 사랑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는 일석이조 아이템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연인끼리 아기자기한 추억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도 눈길을 끌 것 같습니다. 이천십오 년 달라진 소비자의 마음에 업계의 마케팅은 분주해졌습니다. 충청일보TV 서한솔입니다.